안녕하세요. 이재일입니다. 이번 강좌는 Graph Editor 패널에 관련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raph Editor 패널은 timeline 창 상단에 보시면 Graph Editor 패널이라고 해서 제가 초기 강좌에서 설명을 잠깐 언급을 해드렸던 그런 아이콘 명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Graph Editor 패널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마찬가지 작업창을 하나 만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와 같이 작업창을 만드시고 첨부해드린 파일을 불러와서 여러분들이 간단한 공이 bounding이 되는 애니메이션을 구현한 다음에 Graph Editor 패널을 어떻게 제어를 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Composition을 누르시고요. New Composition 또는 Ctrl N을 누르셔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한글로 Graph Editor 패널 설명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320에 240, square pixel에 30프레임, 그 다음에 시간은 5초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OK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공이 bounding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저와 같이 그 배경을 좀 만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배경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layer에서 New의 Solid를 누르셔도 좋고요. 아니면 컨트롤 키하고 Y키를 누르셔서 작업을 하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키하고 Y키를 눌러서 이렇게 세팅으로 여신 다음에 여기서 배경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여러분들이 임의적으로 주셔도 좋습니다만 저는 짙은 녹색으로 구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즈는 320, 240 또는 그것이 싫으시면 Make Comp Size를 누르셔서 동일한 사이즈로 그 composition의 사이즈와 동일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OK 버튼 눌러서 배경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프로젝트 패널을 더블 클릭을 하셔서 제가 첨부해드린 농구공.png 파일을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열기 버튼 누르시고요. 프로젝트 패널에 보시면 농구공.png 파일이 들어와 있는지 확인하신 이후에 이 농구공.png 파일을 여러분들이 왼쪽 버튼 누르셔서 timeline 창에 배경 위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이렇게 농구공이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보니까 농구공이 너무 큰 것 같아서 좀 크기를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그 layer의 그 transform에 관련된 명령을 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자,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는 영문키 S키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스케일 창이 하면서 떨어지겠습니다. 근데 S를 눌렀음에도 불구하고 창이 나오지 않는다, 속성 창이 나오지 않는다면 한영키를 한번 눌러서 다시 눌러주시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스케일 값은 크기를 조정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지금 100%로 되어 있으니까 제가 50%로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반만 줄이시면 자동적으로 세로가 여러분들이 조정이 되는 것은 앞에 링크가 걸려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줄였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시 Shift를 누르신 상태에서 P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포지션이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포지션에 속성창을 클릭을 하신 이후에 제일 첫 번째 그 time indicator가 0초인지 확인하신 이후에요. 포지션에 이 타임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하셔서 keyframe 하나 만드신 이후에 그 composition 그 패널 창에 가셔가지고 선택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선택 tool인 검정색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bounding이 될 위치로 적당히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저와 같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이렇게 보시면 조금 전에는 화면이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그 빨간 줄로 refresh disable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인데 이것은 Caps Lock을 꺼주시면 화면이 나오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적당히 1초 정도로 이동하신 다음에요. 1초 정도는 time indicator를 움직이셔도 좋고 앞에 있는 timeline에다가 11000이라고 100이라고 쓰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다시 포지션을 이렇게 하단으로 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bounding이 되어 있는 거니까 지면에 딱 닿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초로 이동하셔서 bounding이 좀 올라가도록, 대신에 이제 작업을 하실 때 처음 초기 그 다운이 있던 위치로 올라갈 수는 없죠. 왜냐하면 진공 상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중력에 의해서 속도가 어느 정도 감속이 되기 때문에 또는 지면과 마찰로 인해서 감속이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떨어뜨려 주셔야 된다는 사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다시 3초 정도로 내려오셔 가셔서 다시 bounding을 지면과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4초 정도로 이동하신 다음에 다시 조금 더 올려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마찬가지 두 번째 그 정점보다는 좀 더 하단으로 여러분들이 작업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좀 내려와 있는 부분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5초 정도 가신 다음에 다시 마지막 화면 바깥쪽으로 bounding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 보시면 이렇게 bounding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bounding이 되면서 구현이 되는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keyframe을 우리가 timeline 창에 어떤 그 형태로 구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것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나타낼 수 있는 부분들이 Graph Editor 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indicator time bar를 0초로 가져다 놓으시고요. 상단에 보시면 Graph Editor 패널 창이 보이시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르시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된 설명을 조금씩 좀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뭐 여기에 관련돼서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된다 그런 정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가시면 좋은 기능들이 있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너무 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여기에 너무 집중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은 뒷부분에 제가 기본적인 설명을 다 끝낸 이후에 여러분들이 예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예제를 통해서 작업을 하시다 보면 좀 더 쉽게 여러분들이 개념 정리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Graph Editor 창을 보시면 첫 번째 이렇게 모양 형태가 좀 나와 있는 부분이 있고요. 하단 부분부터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저는 이제 여러분 1024 곱하기 768의 화면 사이즈로 녹화를 하다 보니까 이 메뉴 명령이 좀 밑으로 이렇게 화면의 범위를 좀 벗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화면에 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제 화면을 보고 제 설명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화면을 같이 보시면은 좀 이해를 좀 돕지 않을까 싶고요. 또는 그냥 제가 이 상태에서 그냥 바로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다 나옵니다. 나와서 이런 부분들로 여러분들에게 보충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메뉴가 다 나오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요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보시면 Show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눈 아이콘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거기를 한번 눌러보시면 Show Selected Properties와 Animate Property, 그 다음에 Graph Editor Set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선택된 메뉴에 따라서 그래프의 속성을 나타나도록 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how Selected Properties라고 나와 있는 것은 그래프 에디터에서 선택된 layer의 그래프를 나타나게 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Show Animated Properties라고 나와 있는 것은 애니메이션 keyframe이 설정된 layer의 그래프를 모두 나타나게 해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눌러도 여기는 지금 저희가 포지션만 나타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형태는 나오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케일의 값을 또 조정을 해서 구현을 한다면 또 그래프가 다 나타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타임라인 창 위 상단에 있는 Graph Editor를 다시 클릭을 하셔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스케일의 그 스탑워치 아이콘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쵸? 그런 다음에 스케일을 조금 조금 좀 조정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적당히 조정을 좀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이게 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당히 keyframe 눌러서 이렇게 스케일 값을 불규칙하게 키웠다 줄였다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걸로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다시 Graph Editor 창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Show Animate Properties가 체크되어 있는 상태이면 이것은 첫 번째 이 그 분홍빛은 포지션이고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것은 스케일의 그런 keyframe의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 제일 마지막에 Show Graph Editor Set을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양 형태가 하나씩만 나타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 해당 선택된 속성의 그래프만 화면에 나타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클릭을 하시고요. 자, Selected Properties에서 선택된 layer의 그래프만 나타나는, 그래서 포지션의 값만 이렇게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나오는 것이요. Graph Type 부분인데요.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Graph Type 부분은 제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는 걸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자, 여기 여러 가지 명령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부분들을 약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Auto Selected Graph Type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은 스피드 그래프와 그 다음 value 그래프의 layer 속성이 자동으로 선택이 되도록 해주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다음 강좌를 이어서 설명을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시간이 10분이다 보니까 좀 말이 좀 빨라지는 경향도 있고 충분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기 전에 또 시간이 마무리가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다음 강좌를 통해서 이 부분은 정확하게 이해를 좀 시켜드리는 걸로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강좌는 Graph Editor 패널에 관련된 설명 첫 번째 강좌였습니다.